장정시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부가 오늘 사교육비 경감 방안을 발표를 합니다. 연락 오신 분들에 한해서 교육 관련주 종목명과 매수가 보내드렸는데요. 보시면 NE능률을 비롯해서 아이비김영, 유비온, 비상교육 등 교육주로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본래 단기로 끝날 테마였지만 킬러 문항 테마가 시장에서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관련 교육주들 보면 차트가 굉장히 유사한 모습으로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간 종목이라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단타도 좋지만 저점 매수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많습니다. 굳이 위험성 가지고 이 오른 종목에 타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교육주에 대해서 진짜 간략하게 브리핑 해드렸습니다. 교육주처럼 수급 몰리면서 상승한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30일까지 독일 뮌헨에서 자동화 전시회가 열리는데요. 여기에 스마트 팩토리와 AI가 주 내용으로 진행이 됩니다. 동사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IoT 접목을 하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클라우드와 협력하는 스마트 팩토리 기업입니다. 차트 보시면 자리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놨죠. 제가 좋아하는 구간으로 평균적으로 이 224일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차트 정배열 구간에서 크게 반등하면 상승 흐름 이어나가는데요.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도 이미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고 기업의 주 사업 분야의 이슈까지 더해져 이번 주 안으로 무조건 슈팅 나올 거라고 봅니다. 종목만 빼고 재료 이슈 다 드렸고요. 이 종목명이 궁금하시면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자료 분석 내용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보유하고 계신 종목 상담 받고 싶은 분들도 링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소수 인원으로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는 이 채팅방 초대 링크 또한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